네, 마곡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강서구 마곡역이죠. 오늘 세 번째 오는 날인데 오늘 수명산파크 아파트 잔금일이 있어서 왔어요. 그래서 마곡역 주위를 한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곡역의 사거리에 보면은 굉장히 그 상업단지 오피스텔이 계속 들어서고 있어요. 저희 힐스테이트 저기도 한번 보면은 있고요. 센트럴 푸르지오 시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저 뒤편으로 해서도 굉장히 많이 짓고 있어요. 여기는 정말 이렇게 보시면은 다 보이죠? 여기는 저기가 이제 엠밸리 14단지하고 15단지 근처에 그 뒤편으로 가시면은 수명산 파크가 있는데 그쪽 방향으로 가면서 주변을 좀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저번에도 한번 찍었었는데 이 건물이 조금 더 올라왔어요. 한 2개월 사이에 3층 정도가 올라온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면 요게 이제 김포공항 방향이고 이쪽 방향이 발산역 방향이에요. 발산역. 그다음에 우장산역이 있잖아요. 서울 이대병원도 있고, 여기가 이제 식물원 있는 그런 지역이고, 저쪽에 이제 LG 사이언스가 있고, 저는 이쪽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서울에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에 입성하게 될 텐데 더 좋은 아파트를 샀으면 좋았겠지만, 엠밸리를 샀으면 좋겠습니다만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수명산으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이 마곡역을 근처에 오게 된 거는, 이 마곡은 신도시이잖아요. 건물 다 깨끗하고 새로 졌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일자리가 상당히 많아요. LG 사이언스 쪽에 이제 다른 기업들이 많이 유치가 돼서, 그래서 일자리가 풍부한 곳은 항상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어 있죠. 그리고 아파트 가격도 뭐 떨어지진 않겠죠? <laughs> 올라가면 올라가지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게 아마 엠밸리 14단지인가? 15단지가 이쪽에 있고 반대편이 14단지가 있어요. 이게 14단지가 이쪽에 있죠. 한번 지나가면서 좀 찍어 볼게요.
이쪽이 엠밸리 14단지인데 정말 좋네요, 그죠? 와, 겉으로 봐서 그런가? <laughs> 그죠? 14단지 저 보이시죠? 엠밸리 14단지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그 반대편이 엠밸리 15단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15단지. 좀 반대편에서 찍어봤는데 엠밸리 14단지 약간 아파트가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죠? 좀 특이하죠? 그 다음에 그 앞쪽에 이제 상업시설이 노랗게 건물이 있는데 계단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보면은 상가 건물들이나 오피스텔이라든가 굉장히 이렇게 있죠. 자, 15단지하고 14단지 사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돈을 좀 벌면은 엠밸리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한 15억 정도 하는데 <laughs> 대출을 뭐 듬뿍 받으면 될란가요? 아, 그 갚기 힘들 텐데. <laughs> 뭐 불가능하지는 않겠죠. 부지런히 벌면은 <laughs> 언젠가는 <laughs> 가능하겠죠. 네. 요 단지 사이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15단지 요 사이에 게이트 3번 쪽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15단지하고 이렇게 길을 건너서 이렇게 또 14단지 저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지나가게끔 해놨어요. 왔다 갔다 왕래하게끔 이렇게 해놨죠. 그러니까 저 살짝 들어가서 15단지 내부를 좀 보여드릴게요. 좀 궁금하거든요, 저도. 자, 엠밸리 15단지 내부로 잠깐 들어오겠습니다. 이것도 아마 정확히 몇 년 차인지 모르겠지만 2015년인가 16년인가 아마 지어졌을 거예요. 이것도 한 7, 8년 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그때 한번 마곡이 막 왕성하게 개발을 하는 시기였으니까 15년도인가 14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요. 최신 거는 아니죠. 2000년대, 2020년대에 진 건물들이 최신인데 뭐 내부가 뭐 그렇게 훌륭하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러네요. 그죠? 평범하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의 그냥 나무들이라든가 이렇게 조성 정도가 해놨지, 특별하게 그렇게 눈에 띄는 거는 안 보이네요. 그죠? 저쪽이 수명산파크 2단지가 보이네요. 바로 이제 마곡역에서 조금 가까운 1단지하고 2단지가 조금 이제 비싼데 저는 1단지, 2단지로 들어가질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지나가 볼게요. 뭐 아주 뭐 평이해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마곡역에서 가깝다라는 거, 대단지라는 거 외에는 뭐 그렇게 특색이 있다고 보기엔 좀 어려워요. 뭐 역에서 가까우면 좋죠. <laughs> 그게 최고죠. <laughs> 대단지고. 그냥 평범하네요. 그죠? 네. 그리고 수명산파크 2단지가 좀 보이고, 이쪽으로 가볼까요? 조형물을 뒀다기보다는 약간 공간 배치를 좀 넓게 한 것 같아. 약간의 어떤 공간을 조금 이렇게 넓게, 이 터밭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신기하네요. 그죠? 아파트 단지 내에 이렇게 터밭이 있다. 아마 여긴 근린공원일 수가 있어요. 터밭이 아니라, 그죠? 이렇게 근린공원에 <laughs> 아파트 단지 내인데 <laughs> 터밭이 있어. 이렇게 해서 좀 오래됐네요. 그죠? 색깔이 바랜 거 보니까 오래됐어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수명산파크 1단지가 저쪽에 보이네요. 그러니까 2단지가 길가 쪽에 있고 1단지가 저 반대편에 있어서 1, 2단지가 좀 붙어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는 아마 84 타입 정도 이상이 될 거예요. 24평이 없으니까 들어가기가 아마 어렵겠죠. 자, 그러면은 15단지를 살짝 안에를 들어갔다 나왔거든요. 자, 볼까요? 약간 좀 공간이 좀 넓게 조성된 거, 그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대편에는 또 14단지가 있죠. 여기서 이렇게 좀 바라보는 규모 이렇게 보여드리죠. 이게 이제 14단지도 굉장히 크네요. 그죠? 그리고 제가 지금 둘레를 봤던 15단지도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수명산파크 2단지, 그 다음에 저 뒤편으로 1단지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쪽에 보면은 수명산파크 3단지가 있고, 그 뒤편으로는 4단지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지나가 볼까요? 세 번째 와서 그런지 조금 익숙해요. 저번에 처음에 왔을 때는 사실 좀 어리둥절했었는데, 수명산파크를 제가 2개월 전에 계약을 했어요. 오늘은 잔금일이라 잔금을 좀 치르고 등기를 쳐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거의 부동산 약속한 장소에 다가왔는데, 저기가 수명산파크 3단지죠. 그 뒤편에 수명초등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상가 건물들이 있는데 그 뒤편으로 수명산파크 5단지가 있죠. 요건 수명산파크 2단지, 그러니까 2단지, 1단지, 그 다음에 이제 5단지, 5단지 지나가면 6단지, 그리고 건너편에 3단지, 그리고 그 뒤에 초등학교, 그 다음에 4단지는 그 뒤쪽, 그리고 5단지 뒤쪽에 보면 이제 6단지가 있죠. 6단지 뒤쪽에도 7단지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사거리 좀 찍어 드릴게요. 위치는 좋아요. 마곡역에서 가까운 위치인데 엠밸리가 가장 가깝고 수명산파크 1단지, 2단지가 그 다음에 가깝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3단지, 그 다음에 5단지, 그 뒤편으로 4단지, 6단지, 7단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